자, 이제 지워야겠죠? 이 부분 지웁시다. 이 부분을 지우고, 자, 이 지금 이렇게 지금 아까 칠판을 가득 채웠던 그 필기 부분은 동영상으로도 계속 볼 수 있지만 내가 이거를 스틸 사진으로 찍어 가지고서 그 자료실에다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꽉 채우게 되면은 지우기 전에 그걸 사진을 찍어서 그걸 자료실에다 올릴 테니까 자료실에서 보도록 하고, 지금 내가 동영상 찍은 것은 전부 동영상을 우선은 시간이 20분 이내에 있는 것들은 다 학교 CDN 이런 네트워크에 이제 바로 연결해 갖고 할 수가 있는데, 하다 보면 20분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경우는 다시 찍든지 뭐 여러 가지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번부터는 내가 그 유튜브에다 좀 올리고 있어요. 유튜브에다가 올려가지고 그 유튜브에 올린 것은 시간 구애가 없으니까 유튜브에다 올린 것을 다시 학교 네트워크에다가 링크하는 식으로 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에 그 내 채널이 있으니까 그 채널에서 구독 신청을 하게 되면은 구독이라는 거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구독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구독을 눌러 놓게 되면은 그리고 이제 그 알림을 하게 되면은 내가 새로운 그 영상을 올릴 때마다 전부 여러분한테 알람이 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아 그걸 그때 그때 그 미리도 볼 수 있죠. 미리. 그러니까 그 내가 이걸 올리자마자 꼭 오픈된 경우 말고 또 하나 좋은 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그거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그 주 말고 그 주가 지났다 하더라도 지금 그 강의를 듣는 그 주 말고 지정되어 있는 그 주 말고 지난 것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뭐 때문에 지금 유튜브를 내가 하려고 했냐면은 한 학기가 지나고 나서 그 전 거를 갖다가 지금 들어야 되는데 뭐랄까 참고적으로 이제 리뷰를 한다든지 할 적에 내가 거기다 올리지 않으면은 학교 네트워크는 다시 볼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다 올려가지고 언제든지 뭐 학기 끝나고 나서도 방학 중에도 아니면 내 학기 관계 없는 그런 학기에 다른 걸 본다 그럴 적에도 볼 수 있게 유튜브에다 하려고 하는 거니까 유튜브 구독을 누르면은 그 구독 신청을 구독하면은 계속 그 알람이 갈 거예요. 새로운 것이 떴다 뭐야. 그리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좋겠죠. 자, 그런데 일단 그래서 여기 남겨놓고서 여기서부터 아까 여기서 했던 걸 갖다가 마저 하게 되면 지금 다시 C 방향으로의 A component 구하라. C 방향으로 A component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 있다고 했죠. 여기서 아까 C 방향으로, 이 C 방향이 이 방향인데 이 C 방향, 빨간 방향, 이 C 방향으로 A component라는 건 이렇게 수직선을 그렸을, 수선을 그렸을 때 그 이 길이라고 했죠. 이걸 이제 projection, 그림자, 뭐 정사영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그건 A 코사인 세타 이렇게 방법 1, 뭐 이것이 A 코사인 세타 AB, AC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코사인 세타 세타 AC를 RM만 되는 상황이네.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저렇게 내적을, 그러니까 두 번째 방법, A에다가 C 방향 단위 벡터를 곱하는 거예요. C 방향 단위 벡터를 곱한다. 이 C 방향 단위 벡터는 이제 우리가 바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A C 방향 단위 벡터라는 건 C 벡터를 갖다가 C 벡터를 C 방향의 크기, C 크기로 나눠주면 단위 벡터가 되는 거죠. 그럼 이것은 A C 이것의 C 방향 단위 벡터 되는 거죠. 그럼 단위 벡터, C 방향 단위 벡터는 C의 크기, C 크기는 어떻게 되나요? 이것은 AC는 A C 내적은 그다음에 둘 사이의 사이값 코사인이죠. 코사인 세타 AC 이렇게 되네요. 이것의 C 절대값이라는 건 C죠. 그러면 이거 이렇게 돼갖고 결국은 A 코사인 세타 AC. 어떤 거지? 이게 같은 거죠. 이거 같은 걸 알 수 있어요. 아하, 같죠? 이렇게 같을 수밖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세타 AC를 잘 지금으로서는 둘 사이에 AC 사이의 각도를 따로 구하면 알 수 있는데 구하는 것이 복잡하니까 여기서 제일 쉬운 것은 이거예요. A.C를 구하는 것. 그리고 C 절대값 구하는 것. C 절대값 구하는 것. 그리고 여기 2단계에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2단계에서. 2단계에서. 그 단계를 한번 봅시다. 2단계에서 한번 본다고 하면 이것은 C 절대값 하면 루트 루트 5제곱 마이너스 2제곱 해갖고 25 플러스 4. 그 다음에 이제 내적 A dot C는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더한 거죠. 그러니까 0에다가 1, 0, 0에다가 그대로 할까요? 1, 0 플러스 2, 4, 2에다가 마이너스 4 플러스 3, 마이너스 3에다가 1, 마이너스 3, 1 된다. 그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1이죠. 아까 했던 거네, 이건. A dot C 어디 나왔던 거지? A dot C가 없었나? A dot, 아, 지금 A dot P를 하고 있구나. A dot C를 해야 되지. A dot C는 이거 잘못했네. 1, 5, 2, 0, 3, 1, 5, A dot P를 했네요. 2, 0, 마이너스 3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2. 루트 29에다가 5, 0, 6, 11이네요. 루트 29분의 11. 그래서 그게 이거죠. C 방향의 component. 그거는 2번 그렇게 구하면 돼요. F는 뭘 구하겠나? A cross C. A cross C를 구하겠네요. A cross C. A cross C는 일단 방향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 A, C, A에서 C로 이렇게 말아준 방향. A에서 C로 말아준 방향으로 이렇게 말았을 적에 A에서 C로 말았을 때 여기 좀 볼까요? A에서 C로 이렇게 말아주었을 때 오른손으로 말아주었을 적에 엄지손가락이 향하는 방향. 그것이 A cross C라고 했죠. 그것이 세타. 그 A cross A에다가 A cross C라고 말했을 거고, 크기는 A 크기, C 크기, 그 다음에 사인 사이값 세타 AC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clears throat> 세타 AC, 세타 AC, A와 C 사이의 사이각이 주어진 게 아니라 이게 component로 식으로만 주어졌으니까 이거 그대로 계산하기는 조금 그래요. 그래서 이때의 그 A cross C cross product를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것도 지금 사실은 조금 더 그 수업을 진행하고서 했어야 되는데 연습 문제가 먼저 나오는 게 돼버렸네요. 이 그 A cross C를 할 적에 이제 determinant 계산하는데 determinant 계산이라는 것은 일단 우선 제일 윗줄에다가는 AX, AY, AZ 이렇게 세 개의 단위 벡터를 적고 두 번째 줄에다가는 A 벡터를 적어요. A 벡터의 component 1, 2, -3이네요. 그래서 1, 2, -3을 적어요. 세 번째 줄은 두 번째 벡터 C 벡터네. 5, 0, -2, 5, 0, -2 이렇게 어떤 두 개의 벡터를 cross product 할 때, 외적을 할 때 계산은 이렇게 하면 돼요. A, 그러니까 단위 벡터 세 개를 적고 3차원 단위 벡터, 그 다음에 A 벡터를 적고 C 벡터를 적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거 절대값처럼 하는 걸 determinant라고 하는데 determinant 계산 어떻게 하느냐? Determinant 계산은 대각선 여섯 줄의 대각선을 가지고 계산하면 돼요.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근데 이 세 개를 채워야 되니까 하나 둘 하고서 하나만 남으면 이쪽으로 돌아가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요. 또 여기서 이렇게 하나짜리가 돌아가서 두 개짜리로 계산하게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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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건 그 이렇게 이렇게 사선을 하는데 이렇게 거꾸로 된 사선이죠. 이럴 적에는 그냥 그대로 적어줘요. 플러스로서. 또 하나, 이게 세 개죠. 하나, 둘, 세 개. 세 개씩 component를 곱하는 세 가지예요. 이거는 그냥 하나, 둘, 세 개 다 자연스럽게 됐어요. 하나, 두 개인데 나머지 한 개는 여기 찾아오면 돼요. 하나인데 나머지 한 개는 두 개는 여기서 찾아오고. 그리고 이번엔 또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또 여기서 하나, 둘 하고서 세 개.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여기서 한 개 하고서 두 개, 세 개. 이렇게 나머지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계산하는 거. 그러니까 대각선을 전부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데 <clears throat> 한 번 곱할 때마다 세 개의 component가 곱해지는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이 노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것은 마이너스로 전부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더해줘요. 그러면 우선 AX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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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2에다가 마이너스 2 됐죠? 플러스, 플러스라고 했죠? 빨간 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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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AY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5가 되죠? 마이너스 3에 5가 되죠? 다시 이거 이거 에다가 이거 AZ 1에다가 제로. 이거 다 더하라고 했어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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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느냐? 빨간 거, 아, 노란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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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 우선 AX부터 할까요? AX는 한 개에다가 나머지 두 개 하면 되나요? AX 0 마이너스 3이네요. 그 다음에 AY 요거죠. 이렇게 이렇게 AY 1 마이너스 2네요. AY에다가 1 마이너스 2. 근데 이건 마이너스라고 했죠. 그쪽으로 하는 건 마이너스. 또 이쪽으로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에다가 AZ, AZ에다가 얼마? 2, 5. 2에다가 5가 된다. 다 복잡한 것 같아도 이제 나중에는 이렇게 이런 과정 없이 그냥 쭉 하면 돼요. AX는 뭐 이렇게 그냥 암산으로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연습을 해야겠죠. 자, AX는 6AX, AY는 이거, AZ는 이거니까 각각 해서 AX 구합시다. 얼마? AX는 마이너스 4, 0이네요. 마이너스 4네요. 마이너스 4 플러스 AY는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네요. 마이너스 15에다가 플러스 2, 마이너스 13이네요. 마이너스 13 플러스 AZ 0, 1, 0, 0죠. 2, 5, 10, 마이너스 10이네요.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네요. 이게 바로 A cross C. 네, A cross C. A cross C는 이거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다. A cross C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암산을 갖고 확인할게요. AX는 일단 AX는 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4 이렇게 지나는 것은 제로라고 마이너스 됐고, AY 지나는 것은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15 이렇게 한 것은 1, 마이너스 15에다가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3. 그 다음에 AZ는 이렇게 해서 제로에다가 이렇게 하니까는 10, 마이너스 10이 되네요. 근데 그 1, 2, 3 제대로 써놔야겠죠? 1, 2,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5, 0, 마이너스 2, 5, 0, 마이너스 2. 맞네요. 틀림없네요. A cross는 이렇게 해서 구한다. G. 뭘 구하겠죠? G. G는 A, B, C, A, B, C. 자, A dot B cross C. 그리고 A cross B dot C. 이것도 구해보고 이것도 구해봐라. 복잡한 거 같죠? 그렇죠? 그 A 이거 이렇게 봐요. 이걸 구해봐라. 구하면 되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아우, 복잡하니까 뭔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는데 A cross C는 구했잖아요. A cross C. 뭔가 A cross C 계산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A cross C가 없네요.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우선 이것을 빙빙 돌릴 수 있다겠죠? A, B cross C는 뭐라는 것만 봅시다. A에다가 B cross C, 그럼 하나는 A cross B에다 맞아요. 자, 이렇게 되는데 이것은 B가 앞으로 나오면 C cross A가 돼요. 또 C가 앞으로 나오면 A cross B가 되고, 하하, 그렇게 되는데 이것을 또 이것은 이거 서로 바꿔도 괜찮아요? 바꿔도 돼? 바꿔도 돼? 바꾸면 이게 뭐가 돼? A cross B에다가 C가 돼요. 그래서 이건 바로 이거네요. 이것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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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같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지금 뭐예요? A cross C가 이거 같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 시작했죠? A dot B cross C니까 A dot B cross C 하고 여기서 A cross B의 C가 같다. 그러니까 얘는 같은 거네 사실은. 이거 따로 구하고 따로 구하라고 했는데 사실은 같은 거예요. 같은 거. 같은 거니까 굳이 따로 구할 거 없이 하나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것으로 접근할 것이냐 또는 이것으로 접근할 것이냐, 그거보다는 아까 A cross B를 구해놨으니까 A cross B가 나오는 게 좋겠죠? A cross B가 어디 나와요? 여기 나오네요. 여기. 여기 A cross B가 나오죠? 이것은 뭐예요? A cross B로 하게 되면은 A cross C 참 C 하게 되면은 앞에 마이너스를 붙죠? 뒤집어 놓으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B dot 이렇게 돼요. 아, 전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은 B dot A cross C가 같구나. 마이너스의 B dot A cross C가 같구나. A cross C는 구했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이것과 B, 이것과 여기서 보면 이것과 이것 결과 이거 빨갛게 한 거 이것과 이거예요. 두 개를 내적을 취한 다음에 마이너스 취하면 되겠구나 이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갈 것도 없네. 여기다 적으면 되겠네요. 자, 내적을 취하면은 x component 마이너스부터 먼저 적고 x component부터 먼저 합시다. 그 뭐지? B라고 했죠. 요거 하고 요거 제로죠. 그래서 적읍시다. 마이너스 4에다가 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13에다가 마이너스 13에다가 뭐죠? 마이너스 13에다가 마이너스 4 플러스 이제 마이너스 10에다가 마이너스 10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10에다가 1 b니까 1. 그래서 얘는 제로고 여기 뭐야? 마이너스 52, 그렇죠? 마이너스 52, 그 다음 마이너스 10 맞나요? 제로에다가 마이너스 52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0이네요. 거기다 마이너스 붙으니까 플러스 60이네요. 맞나요? 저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다시 확인해 봅시다. 0 마이너스 4 1 0 마이너스 4 1 B죠. B, B. 그 다음에 A C, A cross C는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맞죠? 오케이. 그렇죠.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62가 된다. 이렇게 구하면 된다. 마지막에 A, B, C, A, A, B, C, A, B, C 이렇게 A 몇 번이 이게? B번이네. 잠깐 쉬었다 가야겠다.